엄벌탄원서 사기죄 주요 요청사항. 피해자가 사기죄에 대해 강력한 처벌을 요청 위해 제출하는 문서인 엄벌탄원서는 형사절차 전 과정 수사단계, 검찰 단계, 재판 단계에서 여러 번 제출할 수 있으며 제출 시기에는 제한이 없다. 1. 기본 구성 요소. 아래 항목들을 반드시 포함해야 한다. 구성 요소 내용. 1. 문서 상단 제목 탄원서 또는 엄벌탄원서. 2. 사건 정보 사건번호, 수사기관 법원 명칭. 3. 피고인 정보 성명, 주민등록번호 생년월일. 4. 탄원인 정보 성명, 주소, 전화번호, 피고인과의 관계. 5. 본문 사건 개요, 피해 내용, 엄벌 요청 사유. 6. 결론부 요청 사항, 엄벌 촉구 명확히 기재. 7. 서명 날인 서명 또는 지장 후 날짜 기재. 8. 증빙자료 신분증 사본 첨부 필요시. 2. 작성 요령. 간결하고 명료하게. 지나치게 감정적 서술은 지양하고 육하원칙 5W1H에 따라 시간, 장소, 상황을 구체적으로 기술한다. 사실 중심. 피해 발생 전후 삶의 변화를 객관적으로 비교하고 금전적, 정신적, 경제적 피해를 사실대로 서술한다. 허위 기재 금지. 허위 사실이 발견되면 문서 신뢰도가 저하되고 법적 불이익을 초래할 수 있다. 논리적 전개. 가해자의 불법 행위, 재범 위험성, 사회적 해악성을 근거로 엄벌 사유를 체계적으로 제시한다. 목적 명확화. 본문 초반에 본인은 5호 사건의 피고인 5호의 엄벌을 요청하기 위해 이 탄원서를 작성합니다. 와 같이 작성 취지를 분명히 한다. 3. 제출 시기 및 방법. 제출 시기, 수사 단계, 검찰 송치 후, 재판 전 중 후 언제든 가능. 제출 방법, 우편, 팩스, 법원, 검찰 민원실 직접 제출. 수신인 지정, 담당 검사 또는 담당 판사 명시 권장. 개인정보 보호, 피해자 신분은 가르지나 탄원 내용은 열람 가능함을 유의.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